이번 시간에는 요한계시록 1장 10절부터 20절까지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1장 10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위 한글 개역에는 저렇게 해석이 되어 있는데 다른 성경에서는 다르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한글 KJV 내가 주의 날에 성령 안에 있었으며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내 뒤에서 들었는데. 한글 음자경 내가 주의 날에 성령 안에 있을 때에 내 뒤에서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는데. 200주년 기념신약 나는 주님의 날 영에 사로잡혀 내 뒤에서 울려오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는데. 한글 개역에서는 대부분 그 성령의 감동이라고 표현되어 있으나 다른 성경에서는 성령 안에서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고 위 구절은 성령 안에서로 해석하는 게 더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에스겔 3장 12절 때에 나의 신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가 들려 이르기를 여호와의 처소에서 나는 영광을 찬송할지어다 하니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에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주의 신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행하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하시더라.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슴을 잡으며 주의 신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이상 가운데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는 투기의 우상 곧 투기를 격발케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영 안에 있는 것, 성령의 감동, 주의 신이 들어 올리는 것이 다 다른 개념인데 개역은 대부분 성령의 감동으로 해석한 것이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성령의 감동은 성령님이 우리 위에 계시면서 영향을 주시는 것을 성령의 감동이라고 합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았다고 구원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방언을 한다고 구원을 받은 것도 아닙니다. 구원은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내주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성령님이 내주하시게 되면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스스로 알게 됩니다. 구약 시대에는 성령님이 주로 모세를 비롯한 하나님의 종인 선지자에게 임하셨고 신약 시대에는 성령님이 하나님의 자녀의 마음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면 충만하게 되면서 우리가 성령님 안에 있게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터이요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음이라. 그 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사도 요한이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기도를 드린다고 무조건 하나님께 상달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받지 않은 자들의 기도는 하나님께 올라가지 않습니다. 우선 성령을 먼저 받아야만 합니다. 예수님이 중보 기도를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어야만 예수님께 기도가 올라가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중보 기도로 우리의 원하는 바를 하나님께 고하는 겁니다. 그 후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에 기도를 드려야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 거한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주신 서로 사랑하라를 그대로 행하는 겁니다. 목회자들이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성도들이 성령을 받아 성령님이 내주하는가 하지 않는가를 확인하고 성령을 받지 않았을 경우 성도들을 위해 중보 기도를 드려 성도들이 성령을 받게 하는 것이 목회자의 가장 중요한 책무입니다. 목회자가 직업이 없는 이유도 중보기도와 설교를 위함입니다. 심방이나 봉사활동 같은 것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교회의 성도가 아무리 수천 명, 만 명이 있어도 성령이 내주하는 성도가 많지 않으면은 망한 겁니다. 현재의 대한민국 교회가 그렇습니다. 1장 12절, 11절 가로되 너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모두 터키 지역에 있던 교회들입니다. 1장 12절 몸을 돌이켜 나더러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하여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여기에서는 일곱 금촛대라고 나오는데 일곱 등잔대가 정확한 표현입니다. 촛대는 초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태우는 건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곱 금 등잔대가 맞고, 그렇게 알고 계시는 게 낫습니다. 1장 13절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1장 14절 그 머리와 털의 시기가 흰 양털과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1장 15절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걸으셨기에 단련이 되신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다 자기 십자가를 짊어져야 합니다. 1장 16절 그 오른손에 일곱 벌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마태복음 13장 43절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17장 2절 저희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날선검은 성령의 검입니다. 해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이사야 30장 20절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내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내 눈이 내 스승을 볼 것이요. 너희가 우편으로 치우치든지 좌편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정로니 너희는 이리로 행하라 할 것이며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 소산의 곡식으로 살찌고 풍성케 하실 것이며 그날에 너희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며 밭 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육지창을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며 크게 사륙하는 날 망대가 무너질 때에 각 고산 각 준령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며 여호와께서 그 백성의 상처를 싸매심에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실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스승님은 예수님입니다. 신약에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스승님이십니다. 항상. 그래서 예수님이 저희를 고쳐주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전과 비교할 수 없이 부어주시는 것을 일곱 날의 빛이라고 한 것입니다. 첫째인이 떨어지면 두 증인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셔서 예비처로 들어가는 자들은 정결하게 만들어주시고 순교자들은 흰옷을 입을 수 있게 만들어 주시게 됩니다.
1장 17절 내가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창세기 19장 20절 여호와께서 시내 산 곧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그리로 모세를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신측하라. 백성이 돌파하고 나 여호와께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과 예수님의 영광은 피조물인 하찮은 인간 따위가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요한처럼 죽은 자 같이 되는 겁니다. 1장 18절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음부는 사단의 천사들이 갇혀있는 곳입니다. 1장 19절 그러므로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요한이 기록한 것은 내가 본 것과 과거, 이제 있는 일 현재, 그리고 장차 될 일 과거입니다. 1장 20절 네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그래서 일곱 별은 일곱 천사이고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입니다. 계시록의 별이라는 구절이 나오면 천사로 해석할 곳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별이라고 쓰여 있다고 무조건 별로 해석하면 안 되는 겁니다. 계시록 1장 마지막에 왜 이런 구절이 나왔냐 하면 성도들에게 계시록은 비유가 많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에스겔 17장 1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수수께끼와 비유를 이스라엘 족속에게 베풀어 너는 이 패역한 족속에게 비유를 베풀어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한 가마를 걸라. 호세아 12장 9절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옴으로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하게 하기를 명절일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들을 빙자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마태복음 11장 16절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꼬? 비유컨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그러므로 내가 저희에게 비유로 말하기를 저희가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라. 13장 24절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베풀어 가라사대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13장 34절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으셨으니.
구약이나 신약이나 비유적 표현이 많이 등장합니다. 더구나 계시록에는 더욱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계시록의 해석이 아주 난해한 겁니다. 이사야 34장 16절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계시록을 자녀들이 해석할 수 있도록 짝을 주셨습니다. 성경에 나온 짝을 찾으면 계시록을 어느 정도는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구하면은 저희의 스승님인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해 찾을 수 있게 인도해 주십니다. 잠언 9장 1절 지혜가 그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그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무릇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일곱 기둥은 일곱 교회를 비유한 겁니다. 지혜는 예수님을 비유한 겁니다. 이상입니다.